Hello. 오늘 대망의 문상 이벤트 발표 날입니다. 생각보다 댓글이 많이 안 달렸어요. 지금 제가 아직 학고 BJ라서 제가 그랬죠, 여러분들. 알파카의 문상 이벤트는 당첨 확률이 아주 높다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약속드린 대로 이제 10,000원짜리 내장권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개수를 살펴보니까 제가 단 댓글을 제외하고 48개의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48개인데 이걸 4장을 뿌리면은 뭐 거진 10%의 확률인데 뭐 미쳤죠, 형님들. 근데 간혹 문상 이벤트가 끝나면은 구독을 취소하고 도망가는 아주 귀여운 초등중딩 학생들이 있는데 제발 그러지 좀 말자, 형 힘들다. 단물만 이렇게 쪽쪽 빨고 구독 취소하고 도망가는 거 좀 인간적이지 못하잖아, 얘들아. 그거 나중에 다 인과응보로 다 돌아온다, 얘들아, 나중에 너희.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 대망의 문상 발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4분, 총 4분 할 건데 댓글이 48개예요. 근데 어떻게 할 거냐? 저는 여러분들 주작충이 아닌 거 아시죠? 전 주작을 모릅니다. 어쨌든 저는 항상 할 때마다 클린하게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전 처음부터 그랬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랜덤 추첨기, 랜덤으로 이렇게 추첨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44명을 1부터 48까지의 숫자를 적어요. 그래서 댓글이 48개니까 맨 위에서부터 1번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내려서 번호가 나온 분이 당첨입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 얘기했었죠. 조건이 있다고. 알파카의 영상 중에 가장 재밌다고 생각되는 영상을 적어주고 그리고 이메일을 남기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뽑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뽑은 분이 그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지 않는다, 바로 가차없이 스킵입니다. 왜냐면 그분들은 제 영상을 애초에 제대로 안 보신 분들이기 때문에, 아주 괘씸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굳이 문화상품권을 드릴 이유가 없습니다. 주작은 안 치지만 그래도 저에 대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준 사람들에게 당연히 문화상품권을 드리는 게 또 사람 심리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돌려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한번 돌려볼까요? 24번 과연 어떤 분일지 바로 보겠습니다. 23, 24, 박지훈님. 박지훈님 축하드립니다. 형님 영상을 처음 접했을 때가 아마 4월 중순쯤 페이스북을 통해서 본 것 같은데 벌써 5달이 넘었네요. 그때가 실버형 롤 가르치기였는데 그 컨텐츠 너무 재미있게 봤었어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만들어주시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이분은 진짜인 것 같아. 이분은 4월 중순쯤 페이스북, 와 미쳤네. 이건 진짜 팩트거든. 제가 그때 한참 struggle하고 있을 때여가지고 그때 막 한참 고생하고 있었죠. 박지훈님 또 기분 좋네요. 그럼 구독 정보를 한번 살펴볼까요? 어? 박지훈님은 구독 정보가 나와있지가 않네요.
아, 근데 이분은 구독 정보가 나와있지 않은데, 아무리 봐도 이거 알둥인데? 옛날에 되게 구독을 눌러놓으신 분 같은데, 왜냐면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처음 접했다는 거는 지금 이 문화상품권 영상으로 절대 들어온 분이 아니야. 구독 정보가 없긴 한데, 그러니까 내 거 구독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거야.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이런 사태를 대비해서 이렇게 구독 정보 확인할 수 있도록 설정에 댓글을 남겼는데,
아, 그쵸. 이런 상태를 대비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놨었죠. 확인할 수 있도록. 근데 이분은 제가 진짜 확 단언컨대 아닐 것 같아. 아, 너 너무 마음이 약한가?
그럼 알파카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죠. 뭐.
이분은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분은 너무 구체적이야. 나의 페이스북 활동을 알고 있는 분은 얼마 안 되거든. 축하드립니다, 박지훈님. 박지훈님 첫 번째 당첨자. 자, 박지훈님 gns5049@naver.com. 자, 1만원권 축하드립니다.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돈 10원도 못 버는데 여러분들 다 빚내서 하고 있는 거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절대 구독 취소하시면은 그 다음에 이벤트 할 때 제가 지옥까지 쫓아가가지고 그 사람 절대 안 줍니다. 나중에 그리고 성공했을 때도 안 줄 거야. 오케이, 그럼 바로 다음 거 돌리겠습니다. 띠용! 오, 47번. 오, 맨 끝에서 두 번째.
47번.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알파카님. 오랜만입니다. 구독자 벌써 800명 넘었네요. 축하드려요. 아, 주성현님은 옛날부터 내 영상을 진짜 꾸준히 봐주셨던 알둥이 중에 한 명이야. 이분은 이메일도 안 남겼어. 그냥 나를 순수한 마음으로 응원한다 이거지. 다른 분에게 드리라고 했었어.
아, 진짜?
옛날 영상에도 주성현님은 다른 사람에게 뭐 양보하는데 너무 이것 때문에 들어온 사람들 막 주지 말라고 그렇게 남겨놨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이분은 알둥이야. 이분은 내가 처음에 할 때부터 있었던 분이야. 주성현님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영상을 빌어서 말씀드릴게요. 그럼 다른 분에게 기회를 또 드릴 수 있네요. 덕분에 알둥이 한 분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 알둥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6번 좋았습니다. 6번. 5, 6 학과. 당연히 리신 음파가 제일 재밌었죠. 아, 조금 좀 정성이 없네 댓글이. 그죠? 너무 문화상품권을 받으려고
근데 구독은 하셨어.
구독을 눌렀나 살펴. 오, 구독을 했네. BJ 알파카에 구독 정보가 있네요. 이분은 드릴게요. 이분은 어쨌든 댓글이 조금 성의가 없어서 서운하긴 한데 그래도 내 거 구독해줬잖아. 구독 취소하면 너 내가 지옥까지, 아니, 너가 아니고 님 제가 지옥까지 쫓아갑니다. 나 힘들어 얘들아, 도와줘요 진짜. 어? 바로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오, 48번이 나왔어. 와우. 어떤 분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그 행운의 주인공을 한번 봐야죠. BUQ, 이메일만 딱 남기고 그냥 호련히 사라져버린. 아, 이분 한번 좀 구독 정보를 확인해 볼까요? 오, 구독 정보가 보이지가 않네요. 이분은 죄송한데 제가 그 댓글로도 전혀 그 신뢰를 얻을 수가 없고 구독 정보도 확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처음 보는 분인가?
제가 제 영상에 두 번, 세 번 정도 댓글 단 분은 아이디 다 기억해요. 얼마 안 되니까요. 죄송합니다. 이건 조금만 더 성의를 좀 해주시지, 좀 구독 정보도 좀 공개를 해주시고 좀 어떤 영상이 제일 재밌었는지 남겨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아쉽습니다. 원래 인생이 너무 꽁으로 먹으려고 하면 안 돼. 그래도 이 정도는 해줘야지. 미안합니다. 36번. 오케이. 36번 돌렸습니다. 37, 36. 알파카 형, 저 형 보고 롤 시작했어요. 앞으로 1000만 명, 100만 명까지 가자. 아, 근데 이분은 제가 가장 재밌는 영상을 적어주시지 않으셨네. 조금 알파카 형, 저 형 보고 롤 시작했어요. 살짝 역겹습니다. <laughs> 절대로 그럴 분이 아닐 것 같은데.
영상을 다 안 본 것 같죠.
영상을 좀 여러분들 좀 끝까지 봐주세요. 한 몇 분만 투자해서.
그거 진짜 제가 힘들게 편집한 건데.
그치. 그리고 지금 제가 구독 정보 봤는데 구독 정보에 알파카가 없네요. 알파카는 없고 초딩 유튜브 임다. 알파카가 없어. 이분은 아주 괘씸해가지고 안 됩니다. 이거 여러분들 봐봐요. 확률이 지금 10%인 줄 알았지만 사실 10%가 넘죠. 거의 뭐 20%, 30%예요. 왜냐면은 이 조건을 충족하지를 못해.
그러네.
영상을 조금만 주의 깊게 한 2분만 집중해서 시청해도 4분짜리 영상이잖아요. 2분만 집중해서 시청해도 경쟁력을 얻을 수 있는 거야. 한 30, 40% 확률로 당첨될 수 있는 거거든. 다음 이벤트 때는 여러분들 꼭 영상 좀 잘 시청해주시고 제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분 스킵 죄송합니다. 구독도 안 했기 때문에 애초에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줄 수가 없지.
35번 바로 이 위에 분이네. 오케이. 35. 나는 플래티넘 인댕 헤헤. 이분도 역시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했어요. 일단 구독 정보를 볼게요. 구독 정보도 지금 나와있지가 않습니다. 어쩐지 문화상품권 이벤트 올렸는데 댓글은 무슨 40몇 개인데 구독자 수는 20명밖에 안 늘었어. 확률이 거의 뭐 50%, 40%는 되는 것 같아. 이분도 죄송하지만 스킵입니다. 왜냐면은 조건을 충족하지 않았어요. 46번 나왔네요. 아까 46번 나오지 않았나? 아닌가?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안 나왔지. 오, 뒷번호가 많이 뜨네. 48, 47, 46. 형! 앞으로 구독자 더 많아질 때까지 화이팅하자. 영상 요즘에 안 올라와서 기다리느라 힘들었어. 뭔 일 있나? 걱정도 하고. 그래도 난 롤 영상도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어. 화이팅. 자매이신 꼭 보고 있어. 보고 싶어. 나도 문화상품. 근데 이분은 내가 아이디가 기억이 난다.
음.
이현재님. 몇 번 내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나름 충신이야.
근데 구독을 안 하셨는데.
구독을 안 했다고?
어.
나 다른 분이랑 헷갈렸나 보다. 야. 이분도 어쨌든 죄송하지만
구독을 안 하셨네.
이분도 스킵입니다. 왜냐면은 구독을 안 눌렀어요. 왜 이렇게 구독을 안 눌러줘? 내 영상 재밌는데 좀 제 영상 하나만 한번 봐봐. 구독 누를만 해. 너네들이 구독 누르는 채널보다 재밌어. 여러분들 진짜 이러지 좀 맙시다. 나는 진짜 공평한 사람이 공평하게 하려고 하는데 난 솔직히 너무 아쉬워요. 왜냐면은 저는 당첨되면 그냥 다 주고 싶어. 근데 이게 또 세상이 쉽지 않다는 걸 알려줘야지. 죄송하지만 다른 분에게 기회를 넘기겠습니다.
아쉽네.
40번. 오, 40번. 오케이, 40번. 오, 자꾸 40번대가 많이 나오네. 친구들에게 다 알릴게요. 친구들에게 알린 거 맞습니까? 지금 구독자 수가 늘지가 않았어요.
이분도 구독을 안 하셨네.
배그TV 안 했어?
어.
아, 이분들이 진짜 안 되겠네.
아, 진짜 서운하다 진짜.
그치. 내가 이분들 더 영상 재밌는 거 많은데, 난 진짜 영상 자신 있는데 우리 편집자 지금 영상 거의 영상 쪽에 있어서는 최고의 전문가 모셔다가 하고 있는데 왜 그러십니까 여러분들 진짜. 이분도 스킵. 20번 좋아. 오랜만에 중간번호 나왔어요. 20. 진짜 오랜만이에요. 항상 열심히 올려주세요. 꼬박꼬박 잘 볼게요. 항상 응원하고 화이팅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다 했어요. 한번 볼까? 진짜 했는지? 안 했네요. 아, 뭐 진짜 너무한다 진짜. 이거 나 약간 기분 나빠지려고 그래. 몇 번째야.
와, 진짜 너무한다.
내가 봤을 때는 이걸 제대로 한 사람이 10명도 안 될 것 같은데, 그지?
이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지 모르시는 것 같아 잘.
그러니까 우리가 확인을 다 할 수 있습니다. 확인을 못 한다고 생각하겠지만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분도 스킵. 미안합니다. 35번. 35번 중복이죠. 아까 전에 한번 됐었어요. 조건이 안 됐었어요. 다시 뽑을게요, 여러분들. 14번 좋아요. 하트 하트 바보냐. 댓글이 조금 아쉽긴 한데 한번 구독 정보를 보겠습니다. 구독 정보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문상을 드리려고 하는데 너무 진짜 이거 확률 미쳤는데 여러분 다음번에 제가 올렸을 때 진짜 꼭 한 번만 영상 한 3분 주의 깊게 보고 다 다세요. 확률 50%다 이거. 30번. 나 이제 힘들어. 왜 이렇게 거짓말을 치는 사람들이 많은 겁니까? 구독했다고 뻥치고 영상 본 척하고. 1, 2, 3, 4 29, 30. 롤 암살할 때마다 와우 저게 되네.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구독 정보를 한번 볼게요.
약간 본 척하려고 댓글을 단.
아, 이분도 구독을 안 했네. 지금 몇 번째지? 지금 두 분. 만약에 여기서 계속 이런 식이면은 제가 하다가 그냥 한 3만원만 뿌리겠습니다. 답이 40번 아까 나왔었냐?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
40번, 47, 40. 친구들에게 다 알릴게요. 이분은 두 번이나 지금 걸렸는데 조건을 충족을 안 시켜가지고 구독을 안 해서 이분은 나가립니다.
구독을 안 해가지고
45. 45도 나오지 않았나?
그랬던 것 같아.
강아지 영상이 시급. 이분은 별로 문화상품권이 필요가 없으신 분 같아요.
이메일도 안 남겼어.
진짜 영상을 좋아하는 분 같아요. 강아지 영상이 시급이래. 좋아. 8번 좋아요. 8. 서완덕님. 와, 서완덕님 이분은 알둥이 중에 알둥이야. 왠지 알아? 내가 기억하거든. 이분은 진짜 옛날부터 있었어. 이분은 분명히 내 걸 구독했을 거야. 이분은 진짜, 나 진짜 이분은 진짜 믿어. 이분은 내가 아이디가 확실히 기억해.
서완덕님.
빨리 서완덕님 들어와서 봐야겠다. 근데 구독 정보가 없는데 이분은 구독 정보 볼 필요도 없어. 왠지 알아? 내 영상에 지금까지 댓글을 진짜 많이 남겨주신 분이거든. 이런 분은 내가 확실하게 기억하거든요. 전 알둥이는 기억합니다. 서완덕.
여러분들 제 말 못 믿겠으면 제 영상 몇 개 가서 찾아보시면은 서환덕님이 댓글 남기신 거 많이 있어요. 좋아. 이제 마지막 대망의 한 분 바로 가겠습니다. 2번. 와, 2번
2번이 박정민 님이요.
박정민님. 와, 롤 볼 때마다 재밌. 이메일 일단 남기셨고, 박정민님 한번 구독 정보를 볼까요? 안 눌렀나요?
안 눌렀네요.
아, 안 눌렀네요. 아, 여러분들 아쉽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완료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완료했다고 했고, 심지어 키키키키까지 했는데 자신의 양심을 팔아버렸어. <laughs> 아니, 너 4번 할게. 4번. 1, 2, 3, 4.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야죠. 엔트리님 한번 볼까요? 오, 했네요. 이분은 봐봐.
음.
댓글에 별로 성의는 없는 댓글이긴 해. 그래도 어쨌든 구독을 눌러줬잖아. 구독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데요, BJ한테. 특히 저는 진짜 여러분들 힘들어요. 1000명 좀 넘기게 도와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엔트리님. 자, 이렇게 4명을 뽑았어요, 여러분들. 근데 보셨죠? 야, 확률 미쳤는데, 그지? 거의 50% 확률 아니냐, 이거?
50% 확률인데.
최소 30% 이상이다. 여러분들 30% 이상으로 그냥 꽁돈 벌 수 있는 거예요. 잠깐 한 3분 정도 그냥 집중해서 보면은. 와, 이거 돌았다. 여러분들 이벤트 참여 조금만 주의 깊게 잘해주시면 진짜 고맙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4분 축하드립니다. 문화상품권 지금 바로 이메일로 발송해드릴 건데, 혹시 문화상품권 잘 받으셨으면은 유튜브에 들어와서 제 여기 영상 밑에다가 문화상품권 잘 받았다고 이렇게 한번 확인만 해주시면 제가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문화상품권 혹시 받고 구독 취소하고 먹튀하면 진짜 지옥 끝까지 쫓아간다 진짜.
왜냐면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벤트 점점 더 큰 규모로, 만약에 제가 지금 잘 나가는 BJ들만큼 돈 벌잖아요? 저 뭐 이벤트로 집 걸어요, 집. <laughs> 집이랑 차 걸어. 30만원, 40만원? 그렇게 쪼잔하게 안 합니다.
그럼
얼굴에 정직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나도 신청해야겠다. 차 걸면은.
어쨌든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이벤트 오늘 당첨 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알바!